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어, 깨달음이라는 것은 어, 여기에서 어, 우리 자신을 어떻게 에, 좋은 자기로 만들어낼 수 있는가 하는 것은 바로 의식에 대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에, 지금 정부에서는 의식개혁 운동을 어, 자꾸 주창하고 있지만 그게 잘 안 되는 게 실제적으로 이 의식 속에 있는 문제를 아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뭐 우리나라 같으면 내가 좀 많이 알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나마 여기에 와서 들어서 조금 아는 편인데, 그 나머지 사람들은 의식, 의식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그 의식이 변화하는가 이런 걸 하나도 모릅니다. 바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여기에 오는 목적도 바로 이 의식을 바꾸기 위해서 오는 것입니다. 에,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계속 같은 말을 반복하는 거예요. 어, 한번 자기 속에 존재하게 되는 일은 실탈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계속 활동을 통해서 영향력을 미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은 똑같습니다. 우리는 바로 세상의 부산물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자기 영향을 자꾸 나타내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바닷가에 가서 고등어 잡는 것도 우리가 영향을 그 나타내는 것입니다. 산을 허무는 것도 우리 자신이 그 영향을 거기에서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한번 존재하는 거죠. 인간처럼 우리 자신처럼 우리 자신 속에 존재하는 것들도 전부 다 대지에 있는 자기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수천만 개의 예? 있는 일에 의해서 하나의 의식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의식 속에는 또 수천만 개의 생명체가 존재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생명체, 어떤 일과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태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의식도 어떤 일을 만났을 때 그 영향을 받게 되면 거기에 새로운 의식이 만들어집니다. 그 수천만 개의 의식. 어, 우리의 의식 속에는 수천만 개의 새로운 생명들이 활동해요. 그 생명이 뭐냐? 우리와 우리의 인연 속에 있는 일로 인해서 우리 의식에 들어와 있는 일을 말합니다. 이것들은 우리 생명 활동에서 계속 자기 영향을 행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coughs> 우리가 여기서 항상 설명하는 것 중에 모든 의식의 근원은 우리 속에 있게 되는 일들이 쌓이고 쌓여서 하나의 근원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의식 그 자체를 있게, 있게 존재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작은 일도 함부로 무시해서는 안 되는가?
그것은 어떤 일이 자기 속에 들어오면 그 일이 계속 가만히 잠재해 있는 게 아니고 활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하고 싸움을 한번 했는데 그때 내게서 발생했던 성질이 계속 내 속에서 성질 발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해서 내게 그런 일을 하도록 강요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여기서 신문이나 텔레비 이런 언론 매체를 통해서 보는 것 중에서 사람들이 계속 그 도박을 하고 또 뭐 기생집을 찾아다니고 그 사람 속에 그런 끈이 벗겨놓으니까 계속 그렇게 하는 게요. 마음을 고해가면서 하는 겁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언젠가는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일을 자기 속에서 새기는 겁니다. 바로 이것은 사람들이 이런, 이런 사람들은 하기는 그런 일을 하기는 쉬워도 끊기는 참 어렵다는 것입니다. 아편과 같아요. 그래서 보약은 먹으면 먹기가 힘들고 마약은 먹으면 끊기가 힘든다. 이래서 이 세상 일을 갖다 구분해서 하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나라에 빚이 많고, 어, 사람들이, 에, 결국 딱딱하고 의심하고, 어, 사람들을 만나면 경계하고 이래 안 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오면서 사람들이 정신이 그렇게 변한 것입니다. 그럼 왜 사람들의 정신이 그렇게 변했겠습니까? 환경에 의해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쉬운 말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의식은 환경에 의해서 길들여지고 있습니다. 이 소도 귀를 지르면 귀를 귀를 듭니다. 사람의 의식도 귀를 지르면 귀를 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 남에게 의지하고 우리 스스로 살기 위해서 중요한 점은 바로 있는 것을 보는 것이다. 있는 것을 본다는 것은 거기에 있는 것의 문제를 알아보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일은 우리 모두에게 매우 중요한 일이 될 것입니다. 왜 사람마다 각기 다른 행동과 말과 행동이 존재하게 되는 한데 대해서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사람과 어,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생명의 본질을 이해해야 됩니다. 어, 생명의 본질이라는 것은 하나의 어, 의식의 의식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의식체는 어떻게 에, 여기에서 의식체를 음, 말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물론 육체도 들어갑니다. 생명의 본질에는 육체와 의식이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반드시 이 태어났을 때 문제를 만나지 않으면 어, 그 신체에는 하나의 자동차 회사에서 다음 새 자동차를 가져왔을 때 문제가 발생하는 어, 확률은 매우 작습니다. 우선에 하나에 의해서 모델 보기로 하는 자동차를 설명합니다. 그렇게 똑같은 새 모텔을 태어나는 것입니다. 새로운 것이, 새로운 모든 기능을 가지고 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어, 기능의 이상, 태어날 때부터 기능, 기능의 이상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은 우리가 이 구만대 자동차가 나오면서 그 결함이 발생하는 어, 그런 차가 몇 대 됩니다. 그런 몇몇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아까 생명의 본질 중에는 우리가 어, 육체의 결함이 있었을 때, 그렇지고 그렇지 않을 때 의식의 결함이 있을 때 생긴다. 그 육체의 결함이라는 것은 병원에 가면 쉽게 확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의식의 결함이라는 것은 사실 병원에서도 이 진단을 한다는 것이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여행, 여행, 인도 여행하실 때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제 경험으로는 예를 들면 뭐 미팅을 하러 가는데 뭐 우리가 부주의해서 뭐 드라이버한테 말을 잘 못해서 뭐 제대로 못 간 적도 있지만 그런 일이 많았잖아요. 가서 뭐 사고가 난다든지 가, 잘 나가는 차가 멈춘다든지 뭐 그런 일들이 많았었는데 영국이나 다른 나라 갔을 땐 그런 일이 적었잖아요.
네. 그렇죠.
저도
에, 이제 제가 가서는 안 될 것 같은 데 가면은 그 문제 같은 게 발생하는 걸 자주 봅니다. 에, 저도 그 이해가 안 돼요. 아, 델리 대학에서 한번 강연을 하고 교수들하고 미팅이 있었고, 그, 그 어디고, 그 간디 대학에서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 차 고장나고 이런 일이 저도 있었어요. 그 이해할 수 없는 일.
근데 그거는 후진국이기 때문에 기계 장치가 그렇게 발달되어 있거나 정비가 잘 안 돼서 그럴 수도 있네요.
그렇게 해서 저에게 좋지. 예, 그렇게, 어?
비스턱에 갔을 때도 비스턱이요.
어,
교육과 자유로운데 갔을 때도 뭐 드라이버한테 말을 잘못한 경우도 있었지만 설명하기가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그, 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의식에 따라서 서로 만나는 끼리끼리 어울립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 오는 것이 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입니다. 바로 이 시간은 여러분 자신이 현재 여러분의 생각에서 깨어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시간에 있는 말을 듣고 그 자꾸 의미를 해서 현실을 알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있는 일에 대해서 하나 둘 눈을 뜨게 됩니다. 눈을 뜨면 어, 그러한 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큰 어, 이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경제적으로 성공할 수 있고 인간적으로 성공할 수 있고 모든 면에서 성공할 수 있으니까 그 삶을 크게 빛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지지난 후에 있는 건데요. 어, 제가 읽어보던 기록에서 말한 생명체에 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응. 음.
인간은 수천만 개의 인연 일에 의해서 하나의 의식체를 가지고 있는데 이 의식 속에는 또 수천만 개의 생명체들이 존재하고 있다. 여기서 인간, 이 의식 속에는 또 수천만 개의 생명체들이 존재하고 있다. 이 생명체,
음, 아, 수천만 개의 자신을 움직이는, 움직이, 자신을 움직이게 하는 근원 속의 일들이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에, 근데 이제 이거, 그렇게 설명해야 되는데, 그 편집하는 과정에서, 뭐, 그, 그, 수천만 개의 근원 속에 있던, 자기를 움직이게 하는 수천만 개의 근원 속에 있던 일들이 존재하고 있다. 그 근원 속에 있던 일이라는 것은 이 의식이라는 것이 있는 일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 하루에도 수백 개, 수천 개를 받아들이고 내보내거든. 그렇게 그런 것이 쌓이고 쌓여서 자기를 움직이게 된다는 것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의식 속에 있는 수천만 개의 생명체들은 그 근원 속에 있던 일 자체를 생명체라고.
음, 그렇지. 그, 그렇게, 그, 그, 그 고쳐. 수천만 개의, 에, 생명 속에는 자기를 움직이게 하는 수천만 개의, 어, 일들이 존재하고 있다. 수천만, 자기 근원 속에는 수천만 개의 일들이 존재하고 있다. 어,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존재하게 되는, 어, 그들의 활동에 의해서 사고를 만들어내고, 어, 있는 일을 이해하는 이런 능력을 갖게 된다. 이제 자꾸 이, 이해가 안 되는 건 그래요. 이 시간을 통해서 계속 묻고, 그래서 이제 너희가 아, 다른 사람 앞에 가서 이야기할 때 그렇게 해야 되지. 어, 우리의 사고가 이렇게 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어, 그리고 이 사고는 죽으면 하나의 영체 속에 잠재하게 있게 된다. 어, 이 사고가 어, 정지를 하게 되면 다시 그 영체는 어, 이동을 통해서 부활한다. 자기 활동이 정지되면 다시 부활한다는 것이. 이게 생명의 비밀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어떤 일이라도 어, 어, 자기의 행동을 통해서 있게 되는 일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모든 존재하는 것들은, 모든 생명체는, 생명체라면 식물, 동물, 고기 뭐 전부 다 아니, 생명체 아니겠어요? 그지? 이 생명체는 활동의 법칙에 의해서 성장을 합니다. 몸은 음식을 먹고 음식의 기운을 빼먹고 성장을 하지만 이 영혼은 자기 속에 있는 일을 통해서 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영, 그 세상에서 영 그런 말, 아, 세상 사람들 하는 말 중에서 뭐 저 저 저 영 틀리는 말을, 아, 맞는 말도 들어있어요. 그 의식은 지식을 먹고 정신은 지식을 먹고 살고 뭐 어, 영혼은 그 산다고. 그러니까 이 의식은 지식을 먹고 삽니다. 그러면 정신의 근원은 어디에 있냐? 의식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머리를 상했을 때 사람이 멍청해진다든가 어떤 신체 구조에 이상이 있을 때 멍청하고 뭐 기형아가 되는 이런 것은 그럴 만한 이 신체 기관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의식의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 그러니까 의식은 의식이고 주체가 이렇게
예.
확인해야 되는데, 그 궁금한 건 의식과 느낌과 감정과 이 가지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궁금하거든요.
아, 그 궁금하십니까? 간단합니다. 자, 내가, <clears throat> 아, 이제 시대 있죠. 일단 일을 계속해서 한 번 있었던 일은 자기 속에 입력이 되면 컴퓨터 칩에 입력된 것처럼 이 바로 지우기 전에는 그냥 지워지는 게 아니에요. 이 계속 자기의 활동에서 튀어나옵니다. 이게 계속 반복을 함으로써 이 자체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한 번 업이, 예, 한 번 일이 있게 되면 그건 수천 년, 수백 년, 수천 년도 자기 속에서 존재하게 됩니다. 변화가 어떤 그 문제가, 그 문제가 풀리지 않는 계속 존재해요. 생명과 존재하는. 그러니까 바로 자기 속에 있던 어떤 같은 일을 두고도 사람들의 감정이 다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보는 시각이 다른 거죠. 자기 속에 있는 모태에 있는 일들이 다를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면 마음은 어떻게 일어나느냐? 이 의식의 표출될 때 이 뇌는 무엇이냐면 자동차의 이 배터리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동을 끌 때는 꼭 배터리가 필요하죠. 의식을 표출하고 받아들일 때는 이 뇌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경 같은 것은 뇌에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 뇌를 정지시키면 작아도 아프지 않고 팔, 팔을 가지고 몸을 째도 아프지 않습니다. 그때는 신경을 일시 차단시키는 게 뭐 마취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현실 속에 있는 걸 통해서 이런 일을 이해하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과 이런 것은 자기 속에 있는 업의 활동에 의해서 어, 다른 사람과 다른 게 발생할 수도 있다. 그 모태에 있는 일이 똑같지 않으면 어, 느끼고 보고 느끼고 이런 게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 그럼 뭐지나 마음, 이 의식이 활동을 할 때 의식을 일으키면 그때 이 마음이 그때부터 생기게 되고 의식이 이, 그 업이 활동하면 온갖 생각이 일어나게 되죠. 업의 활동이 자기 속에 있는 일들이 활동하면 온갖 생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게 어, 좀 의식이 허하면 어떤 생각도 일어나고 의식이 강하면 좀 강한 힘을 가지고 있을 때는 현실의, 현실에 있는 일들에 대해서 그 탐구 의욕이나 이런 게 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루아침에 알라 하지 말고 한 일 년이나 이 년 정도 계속 들으면 자기 혼자 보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수학을, 수학을 모르는 상태에서 고등수학까지 하루아침에 다 터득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불가능한 일이에요. 처음에 보통 일부터 알라고 노력해야 됩니다. 일부터. 일부터 십까지 숫자만 알면 문제 만드는 법을 알고 그 방법을 알면 문제 만드는 놈, 어? 문제, 그 자기가 만든 문제의 답이 어디에 있는 걸 우리가 따라 볼 수 있습니다. 이 수학이 하나의 그 진리적인 세상을 운영하고 있는 이 진리 측면에서 어, 나온 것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어철이나 교회에 가서 기도를 하는 것을 절대적으로 외부 사람들 하는 것을 나는 막지는 않습니다. 그건 그 사람들이 좋아서 하니까요. 나는 그들이 자기들이 자기들 위안을 얻기 위해서 그러는데 내가 그 뭐, 어, 답답한 사람한테 내가 뭐라 말하겠습니까? 물론 어, 영의 힘을 빌려 가지고 어떤 시험 문제를 풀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영이 날마다 와서 그래 안 해주면 그건 바보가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그리고 영의 도움을 받았을 때는 자기 의식이 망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 의식이, 그 의식이 활동을 통해서 그 의식이 좋아져야 좋은 자기가 존재하는데, 좋은 자기를 버리고 타인에 의존한다면 그로 인해서 자기를 잃게 되는 확률이 많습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은 항상 유의해 주시고 모든 일을 대해주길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도 삶이 어려운 사람들, 굉장히 좀 약한 사람들은 항상 와서 생활의 지혜부터 얻어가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풀리지 않는 문제는 항상 이곳에 와서 물으면 언제든지 제가 풀어드릴 수 있습니다. 들으면 간단합니다. 그냥 그 자기 속에 있는 비밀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귀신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만 알고 여러분이 모르는 것은 모릅니다. 그러나 나는 어, 여러분이 모르, 알아보지 못하는 것, 여러분의 의식 속에 존재하지 않는 것을 알아봄으로써 여러분을 깨워줍니다. 이건 일이 된다. 그럼 그때, 그때서 알게 되니까 점쟁이 집에 갔다가 안 되면 와요. 이렇게 귀신은 여러분들이 아는 것만 안다. 여러분이 모르는 건 모른다. 왜냐? 여러분 의식 속에는 일기장처럼 자기 속에 있었던 것이 전부 적혀 있습니다. 그걸 읽어보고 딱 네 몇 살 때 무슨 일이 있었네 이걸 알 뿐입니다. 그건 여러분 살아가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어? 이런 걸 여러분들은 잘 어, 그 헤아려야 되는 것입니다. 의식도 만들어지는 거니까 어, 의식이 육안으로는 그 구조를 살필 수 없지만, 그러나 자기 속에 있는 것을 이용하니까 그 의식이 자기 속에 있는 것에 의해서 어, 발생하니까 그것도 의식 구조라고 봐야 되겠지. 구조역학으로 봐야 되는데, 우리가 어떤 저 전기가 여기에서 실지만 여기에는 이 집에서는 전기불이 왔는데 실제적으로 이걸 갖다가 추적을 하다 보면 발전소로 가게 되는 것이고, 그 발전소는 각각의 구조에 의해서 이 전기불을 만들어내니까, 그지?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의식을, 의식의 구조를 어떤 촬영이나 현실에서 어떤 기구로 갖다가 추적해서 볼 수는 없지만, 어, 그 의식 구조가 어떻게 됐다 이렇게 설명하려면, 어, 의식은 이래, 이러한 관계에 의해서 어, 존재하고 그 기능을 발휘하게 돼 있다. 이렇게 설명한다면 의식 구조가 있다고 봐요. 의식은 이러, 이러한 어, 일로 인해서 어, 존재하고 또 이런 어, 구조에 의해서 활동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다. 이렇게 그러나 육안이나 어떤 이 도표나 이런 걸 그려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설명하기는 어렵다. 누구도 그 사진으로, 사진이나 기구로 촬영이, 에, 그 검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